참된 경건의 삶이란 무엇인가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회개와 경건, 절제와 나눔을 실천하며 사순절을 보내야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 경건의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경건이란 사람 앞에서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자신만 보아도 모든 면에서 경건의 모습을 보여하고 경건의 삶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바울이 고민했던 것처럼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기를 원하지만 육신으로는 죄의 정욕의 길을 따라갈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결국 경건의 모양을 잃어버리고 경건의 삶도 없는 무력한 모습에 빠지게 됩니다. 모양은 진짜 같은데 전문가가 감정해 보면 형편없는 가짜들이 많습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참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고 경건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참된 경건의 모습을 세 가지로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경건의 삶의 시작은 26절에 보면 스스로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에 물리지 아니하고. 참된 경건의 삶의 시작은 혀에 재갈을 물려야 된다는 거예요. 혀에 재갈을 물린다는 건요, 말 조심하는 겁니다. 말을 함부로 해서 일을 그르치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실족해 하는 것은 헛된 경건이라는 거예요. 야고보 3장 2절에 우리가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가 실수가 없는 자면 온전한 사람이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전하다. 그만큼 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신은 경건은 훈련하고 경건하다고 자부해도 절제된 언어 생활을 못하면 헛된 경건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거 많은 시간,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신뢰를 깨는 거는 잘못된 말 한마디로 인해서 끝이 납니다. 이렇게 우리의 언어 생활에는 엄청난 위력이 있고 엄청난 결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야고보 3장 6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살아나는 것이 지옥에서 나느니라. 그러니까 혀라는 것, 즉 말이라는 게 우리의 삶과 한 인간의 삶을 불사르는 위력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 말, 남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겁니다. 내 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에서 제일 귀하기도 하고 제일 천하기도 한 겁니다.
말을 함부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고 실족해 하고 낙심을 주고 공동체를 분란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혀를 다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 혀를 다스리는 거 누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코끼리도 다스리고 고래도 춤추게 만드는데 자기 혀는 다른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더욱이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혀를 잘 다스려야 돼요. 야고보 3장 10절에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 주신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혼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주의 말이 나오고 증오하고 험담하는 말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말을 신중히 하고 은혜롭게 하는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고요, 또 기쁨과 힘을 줍니다. 그래서 힘들어할 때 그 사람을 찾아가요. 그 사람이 말을 들으면 힘을 얻고, 그 사람이 말하면 평안을 얻고 위로를 얻기 때문에 평상시 언어 생활을 잘하는 사람을 바로 주변에서 그 사람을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요, 참된 경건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솝 우화에 보면 어느 날 이솝에게 얘기합니다. 그 주인이 이제 귀한 손님이 오니까 제일 좋은 요리를 만들라. 이솝이 만든 요리는요, 다 짐승의 혀로 만들었어요. 화가 난 주인이 왜 혓바닥밖에 요리할 수가 없느냐 책망을 합니다. 그러자 이솝이, 주인님, 혀보다 더 좋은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혀는 위로와 칭찬과 소망을 줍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수긍하는 거예요. 다음날 주인이 또 손님을 초대하면서 이솝에게 장난 삼아서 세상에서 제일 나쁜 요리를 만들라고 합니다. 이솝은 전날과 똑같이 짐승의 혓바닥으로 요리를 또 만들었어요. 주인이 또 화를 냅니다. 그러자 이솝이 또 얘기합니다. 혀는 모든 다툼과 증오와 거짓말의 진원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혀보다 더 나쁜 것이 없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죄를 질 때요, 다 말로 짓습니다. 행동으로 짓는 죄 별로 없습니다. 다 거진 다 말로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경건은 먼저 혀에 재갈을 물려야 절제된 언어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에 절제를 하려면요, 말하기보다 듣는 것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야고보 1장 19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말을 잘하는 것보다 남의 말을 잘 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듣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최고의 상담은요, 잘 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들어줄 때 건성으로나 듣는 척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공감해 주면서 같이 고개를 끄덕이고 그렇게 해야 듣는 사람에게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말하는 사람이 새롭게 변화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남의 말을 잘 들어주셔야 그 속에서 바로 경건의 삶의 출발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건의 삶은요, 성내지 않는 겁니다. 화내지 않는 거예요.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화를 냅니다. 화를 내면 마음이 상하고, 마음이 상하면 또 나쁜 말이 쏟아져 나오고. 그러니까 나쁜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하나님 앞에도 기쁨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야고보 1장 20절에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자기 감정에 따라 상황에 따라 화를 낸다면 본인도 괴롭고 상대방도 괴롭고 아픈 겁니다. 화를 다스리기 위해 먼저 상대방을 보기 전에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나는 옳고 나는 잘했는데 너에게 문제가 있다 생각하면 화가 납니다. 세상 모든 일은요, 다 상대적입니다. 화를 삭히지 못하고 흥분하면서 말하는 것을 보면 서로 간에 잘못이 있고 바로 모자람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항상 나는 잘하고 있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 정죄하면은요, 계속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야고보 1장 21절에 화를 이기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능히 너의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에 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화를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야 됩니다. 이것은 진리의 말씀이 내 삶을 다스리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지배받지 않고 내 생각이나 내 경험에 지배를 받으면 언제나 혈기가 나옵니다. 내 안에 혈기가 오르고 화를 참지 못하는 것. 마음에 심겨진 온유한 말씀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순간적으로 화를 참지 못하고 혈기를 부리다가 실수하는 것 많이 일어납니다. 성경에 보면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모세예요. 민수기 12장에 보면 모세를요, 온유함이 이 땅에서 어떤 사람보다 탁월하다 하나님이 인정했어요. 그러나 모세는 물을 주지 않는, 물을 달라고 원망하는 백성을 향해서 분노를 참지 못하고 혈기를 부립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모세에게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하셨는데 백성들이 자꾸 원망 불평을 일삼으니까 모세는 혈기를 내어서 반석을 두 번이나 지팡이로 내려쳤어요. 그 한순간의 분노와 혈기를 다스리지 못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분노하거나 혈기를 부리지 마십시오. 내가 분노하는 건요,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모세가 보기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패역한 모습으로 보였을지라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민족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을 패역한 너희라고 정죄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정죄한 행위와 같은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다른 사람에게 분노하고 혈기를 부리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과 같은 행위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항상 온유함으로 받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혈기를 부리지 않고 온유와 겸손함으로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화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온유함으로 자신을 참아내는 능력이 참된 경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해야 돼요. 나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성령께서 내 혀에 자갈을 먹여 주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말을 절제하고 은혜스러운 말, 덕스러운 말, 따뜻한 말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말 한마디가 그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겸손의 마음을 본받아서 할 수만 있다면 남을 살리고 남에게 위로하고 소망을 주는 그런 말들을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26절에 보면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은 경건은 헛된 것이라고 그랬어요. 자기 마음을 속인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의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요, 모두 죄인이면서도 의인 척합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좋아하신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도 않으면서도 제일 잘 믿는다고 또 생각합니다. 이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입니다. 이런 사람의 신앙은 경건이 아닙니다. 성도들 가운데도 내 신앙이 교회에서 최고라고 의식하는 생각, 교회가 내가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 이것 또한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내가 이 교회에서 봉사 제일 많이 하고 믿음이 최고다. 자기를 속인 헛된 경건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헛된 경건의 생활을 하면 경건의 능력도 안 보이고 교만한 모습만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항상 겸손함으로 온유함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주신 직분 감당해 나갈 때 그 속에서 참된 경건의 모습을 바로 나타내고 그 모습을 하나님도 보시면서 옆에 있는 성도들도 보면서 이제 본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또 27절에 참된 경건의 삶은 약자를 돌보고 배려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참된 경건의 모습은 행함으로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와 묵상하고 찬송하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삶 속에서 나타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참된 경건, 환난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고아와 과부를 약자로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경제적 약자뿐만 아니라 사회적 약자가 다양하게 있어요. 그들을 보호하고 배려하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위에 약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삶의 시련과 환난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약자고, 쉽게 상처받고 실망하는 사람들이 약자입니다. 굶주리고 가난하고 헐벗은 경제적 약자가 있고, 질병과 장애로 고생하는 신체적 약자들도 있어요. 교회 안에 믿음이 약해서 쉽게 유혹을 받아 넘어지는, 바로 죄 짓는 영적인 약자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사랑하고 배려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분들을 관심을 가지고 바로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도록 보살피고 격려하면서 회복시켜주고 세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 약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베푸는 것이 바로 참된 경건의 삶이라는 겁니다. 야고보 2장에 보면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강조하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말씀합니다. 야고보 2장 15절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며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이 따르지 않는 경건, 아무 소용이 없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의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신음하고 있었어요. 제사장도 알고 지나치고 레위인도 역시 그냥 지나갑니다. 자기 동족인 제사장 레위인들은 사랑을 말하고 외치지만 실제로 삶 속의 어려운 일들을 돌보지 않았어요. 이것이 형식적인 경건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강도 만난 자를 상처를 싸매주고 돌봐준 사람은 당시 개처럼 취급받았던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신의 돈을 들여가면서 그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참된 경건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은요, 누군가에 다 주고 가야 됩니다. 죽고 나서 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나누고 베풀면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잠언 19장 17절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 주시리라.
잠언 11장 24절에 흩어 구제하여도 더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잠언 11장 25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재물을 쓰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왜 채워주십니까? 그것 가지고 또 베풀며 선행을 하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에 아름다운 선행, 섬김과 베푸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는 글에서 나가 누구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언제나 나를 움켜쥐고는 나를 당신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당신은 나의 것이지요. 나는 아주 쉽게 당신을 지배할 수 있어요. 우선 당신은 나를 얻기 위해서라면 죽는 것 말고는 무엇이든지 하려고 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있어 무한히 값지며 보배로운 존재입니다. 물 없으면 한 포기의 풀도 살 수 없듯이 나 없으면 사람은 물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죽고 말 것입니다. 교회도 정부도 학교도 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어떤 신비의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내 힘으로 아무데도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사람들과 수없이 만납니다. 그들은 나 때문에 서로 인격을 무시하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합니다. 순전히 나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욕망이 없다면 난 어쩌면 아무 쓸모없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나는 거룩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나 가난하고 굶주린 이들을 돕는 선한 사람들, 환자들의 고통을 줄여드리는 이들과 자주 만납니다. 나의 힘은 사실 무한하답니다. 그러니 부디 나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현명하게 나를 다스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나가 누구일까요? 돈입니다. 돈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없으면 안 돼요. 근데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되고 돈을 하나님과 저울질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라고 돈을 맘몬신이라고 합니다. 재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시적으로 맡겨놓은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하나님 선한 목적에 바르게 사용할 때 가치 있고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는 힘들고 어려운게 살아가는 이웃들이 참 많이 있어요. 내가 배부르면 다 다른 사람도 그렇다고 또 우리가 생각을 해요. 그러나 아직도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많은 손길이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해서 식사할 수 없는 분들이 있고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안타까운 분들이 있어요.
가까운 곳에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하신 거예요. 내게 주신 소중한 생명을 나눌 수 있는 것보다 참다운 경건의 삶은 없습니다. 참된 경건의 삶은 약자를 돌아보고 배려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주신 물질을 가지고 할 수만 있다면 나누고 베풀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에서 나타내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주신 물질로 나누고 베풀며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참된 경건은요, 27절에 보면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이지 아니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건한 성도들은 세속에 물들면 안 됩니다. 세속은 세상입니다. 세상의 특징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사탄이 활동하는 주요 무대입니다. 세상에는요, 구원과 천국에 관심 없습니다. 이 세상에 물들면 내 삶이 점점점 메말라가고 결국에는 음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복 있는 자녀들인데, 복 있는 자녀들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지 않고 죄악의 길을 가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유혹과 문화와 쾌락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유혹이 와도 예수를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참된 경건의 삶입니다. 이스라엘의 요단강은요, 영적으로 망하는 교훈을 줍니다. 요단강 물고기들이 흐르는 물을 따라 내려가면 서해 바다에 가서 다 죽습니다. 그러나 물길을 따라 올라가면 갈릴리 호수의 맑은 물에 들어가 다 살아요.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세상 유혹을 따라가다 보면, 그 풍습과 문화를 따라가다 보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반면에 예수님을 따라가면, 세속에 물들지도 않고 예수님을 잘 따라가면 그곳에 영생의 복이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성도는요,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와 같아야 되는 거예요. 물고기는요, 바닷속에 살지만 짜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세상 한복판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의 모습에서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고 그 향기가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사람답게 내 안에 있는 정욕과 욕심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 속에서 참된 경건의 모습이 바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렇게 참된 경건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시는 복이 뭐냐? 시편 32편 6절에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홍수가 나서 모든 것을 휩쓸어갈 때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또 경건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시험에서 승리케 하십니다. 베드로후서 2장 9절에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경건한 자, 경건하게 살려고 애쓰는 자, 하나님 어떤 시험 속에서 붙들어 주시고 악의 유혹 속에서도 승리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또 번성하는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잠언 3장 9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공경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경건한 자를 말합니다. 경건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창고에 가득히 채우시고 축복의 잔이 넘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있고 그 복을 우리가 물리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참된 경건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경건의 삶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매일매일 망령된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매일 연습을 해야 돼요. 내 자신이 매일매일 신경 쓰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한시라도 다 놓쳐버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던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비록 가짜일지라도 진짜처럼 행세했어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중요한 거는요, 지금 이 시간부터라도 내가 경건의 삶을 살아가기로 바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삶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하나님께도 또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도 아름다운 모습이 아닙니다. 경건의 삶은 외모가 아닙니다. 아무리 외모를 화려하게 입고 아름답게 해도 그 경건의 삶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은 다 헛된 경건이라는 거예요. 참된 경건은 혀를 잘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혈기 부리지 않고 바른 말, 위로와 칭찬과 겸손과 축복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참된 경건은요, 약자에 대한 배려와 관심을 갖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고 돌보고 나누시길 바랍니다. 참된 경건은 내가 세상에 물들지 않고 거룩한 모습으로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힘쓰고 애쓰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 가운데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백성답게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참된 경건의 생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고요. 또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또 주께로 인도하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쳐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